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화웨이의 공백에 삼성전자 5나노로 만들어진 신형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엑시노스 1080 중국에서 공개, 중국 업체들의 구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미국의 제재에 위축된 화웨이의 자회사 하이실리콘에 대해서 일단 알아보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화웨이의 자회사 팹리스 업체죠. 하이실리콘이 미국의 3차 제재로 인하여 급속히 위축되고 있어요. 미국의 기술을 사용하지 못하면서 그 위세가 점점 더 약화되고 있고, 또한 미국의 제재로 인하여 개발이 되더라도 지금까지 생산을 담당해오던 SMIC, TSMC에서 생산 중단을 선언한 상황이어서 어려움은 더 가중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하이실리콘은 연구원 약 500명 이상을 회사에서 퇴사시킨 것으로 지금 파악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직원들은 오포로 이동돼서 연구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이러한 상황에서 삼성전자는 전격적으로 12일 새로운 AP를 중국에서 공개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이는 하이실리콘의 부재와 연관된 것으로 전문가들은 파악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 중국으로 약진을 준비하고 있는 삼성전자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엑시노스입니다. 지금 글로벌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점유율을 한번 보면, 제1위는 퀄컴이죠. 전통적인 1위입니다. 물론 퀄컴이 제일 처음에 초반에는 우리나라를 등에 업고 성장한 건 있어요. CDMA. 그런데 어쨌든 지금 현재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의 1위는 퀄컴이고요. 2위는 대만의 업체 미디어텍입니다. 이 미디어텍은 중저가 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굉장히 강점을 갖고 있는 업체이죠. 세 번째로 하이실리콘. 여러분이 잘 아시는 하이실리콘은 지금 화웨이의 자회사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삼성전자, 다섯 번째로는 애플. 애플도 직접 제작을 하고 있죠. 물론 이 물품들은 거의 대부분 TSMC에서 만들어집니다. 초반기에 애플이 삼성전자와 같이 협력으로 인해서 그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만들기 시작을 하면서 성장을 해왔는데 중간에 TSMC로 완전히 물건을 다 넘긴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애플과 삼성전자가 5위 각축전을 벌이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하이실리콘이 지금 빠지고 있죠. 빠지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퀄컴, 미디어텍, 하이실리콘 빠지고 삼성전자가 3위로 뛰어오르겠다라는 지금 계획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연력을 조금 알아봐야 되는데 삼성전자는 1997년부터 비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20년간의 장기 투자를 통해서 성장을 했습니다. 최근에는 샤오미 등 외국 스마트폰 업체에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공급할 정도로 기술력이 상승했죠. 또한 일부 기간이긴 하지만 퀄컴보다 훨씬 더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었던 때로가 불렸을 때도 있었어요. 이때 상당히 많은 회사들이 삼성의 AP를 좀 사용해 줬다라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어쨌든 자, 그래서 지금 2일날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 시스템 LSI 사업부는 내년 세계 3위 스마트폰 업체 중국 샤오미 그리고 5위 중국 오포의 삼성전자 스마트폰 AP 엑시노스를 납품할 예정입니다. 지금 3위 업체가 바뀌었어요. 이전에는 화웨이였거든요. 화웨이가 지금 2위 업체죠. 화웨이가 2위 업체인데 애플이 원래는 3위 업체였는데 애플하고 화웨이하고 그리고 애플하고 화웨이하고 샤오미하고 지금 완전히 짬뽕이 되어가고 있어요. 1위가 삼성전자, 2위가 화웨이, 3위가 원래 애플이었는데 샤오미가 치고 올라왔고요. 이 샤오미가 치고 올라왔던 가장 큰 원동력이 되었던 게 미국의 화웨이 제재가 있습니다. 이 화웨이 제재를 통해서 샤오미 뛰어 올랐고요. 5위는 지금 오포로 뛰어 올랐는데 지금 오포가 새롭게 자체 AP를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조금 갖게 됩니다. 현재 시스템 LSI 사업부의 주요 고객사는 갤럭시폰을 판매하는 삼성전자 무선사업부, 그리고 세계 6위 스마트폰 업체인 비보입니다. 비보와 같은 경우는 지금 엑시노스 980 지금 가져다 쓰고 있죠. 삼성전자는 내년 상반기에 샤오미 그리고 오포의 중저가 스마트폰 일부 모델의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를 납품할 계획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퀄컴이 주로 납품하는 프리미엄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에 관해서는 삼성전자가 관련 기술력을 인정받은 뒤에 납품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엑시노스의 샤오미, 오포의 납품은 삼성전자 시스템 LSI 사업부의 외부 고객사 확대 전략의 일환으로 지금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엑시노스 AP는 2010년 중반까지 삼성전자 갤럭시 스마트폰에만 지금 사용이 되었죠. 퀄컴 칩을 함께 썼던 삼성전자 무선사업부는 엑시노스를 퀄컴과 가격 협상의 지렛대로 삼는 협상 카드로 활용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삼성의 갤럭시 S20 국내용 모델에서 이번에 제외가 되는 굴욕까지 맛봤죠. 삼성전자는 프리미엄 AP 엑시노스 990은 갤럭시 S20 국내 모델에서도 빠지는 것에 대해서 굴욕을 맛봤습니다. 왜? 성능이 떨어집니다. 특히 GPU 성능에서 퀄컴에 떨어진다라는 평가를 들었습니다. 이때 말리가 있죠. 말리 제품이 그 ARM 제품이거든요. ARM 제품인데 이 제품의 성능이 퀄컴의 제품의 성능보다 떨어진다. 이 퀄컴의 성장의 배경에는 지금 AMD의 기술이 들어가 있죠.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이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선택한 것은 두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로 CPU 분야. CPU 분야에서는 몽구스 프로젝트를 포기해버렸습니다. 그리고 GPU 분야에 말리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말리를 아예 제외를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AMD와 협업이 지금 되죠. 지금 GPU의 제1인자는 어디예요? 엔비디아입니다. 그리고 2위는 어디죠? AMD죠. 이 AMD가 전통적인 2위 업체, CPU에서도 2위, GPU에서도 2위. 그래서 원래는 CPU 같은 경우도 AMD 그 기술자들을 데려와서 몽구스 프로젝트를 만들었는데 이 몽구스 프로젝트를 아예 포기를 해버리고 지금 ARM으로 돌아선 거죠. ARM으로 돌아서고 GPU에서는 ARM을 썼는데 이 ARM을 포기하고 AMD 제품으로 완전히 교체를 하겠다라고 그래서 system on chip, 이 시스템 안에 CPU하고 GPU가 같이 들어가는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만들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나오고 있는 1080 같은 경우는 CPU도 ARM 그리고 GPU도 ARM이에요. 이 후속 모델이 있는데 이 후속 모델은 CPU는 ARM 걸 쓸 거고요. GPU는 AMD 거를 쓰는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조금 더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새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엑시노스 1080으로 규정하고 중국에서 공개를 하겠다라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이번에 중국에서 공개되는 엑시노스 1080에 대한 의의가 아주 대단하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특히 이번 제품은 가장 중요한 것, 5나노로 개발되는 첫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삼성전자 입장에서입니다. 물론 CPU는 영국의 ARM Cortex A78을 적용하고 이것은 전작 대비 25% 성능이 개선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GPU 부분에서도 아직 AMD의 기술은 적용하지 않았지만 ARM의 최신 Mali G78을 적용을 했습니다. 지금 이게 삼성전자가 11월 12일 날 중국에서 공개하겠다라는 이러한 내용이죠. 이번에 개발된 엑시노스 1080의 첫 스마트폰은 12월에 출시되는 비보 X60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삼성전자 중국 반도체 연구소 판슈에바오 상무는 지난 10월 7일 날 열린 행사에서 5나노 공정을 사용한 엑시노스 1080은 퀄컴의 스냅드래곤 865보다 높은 성능의 점수를 받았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여기 865라는 개념인데요. 865도 지금 새롭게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865와 비교해도 이것에 버금갈 만한 좋은 점수를 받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아직까지 삼성전자는 엑시노스 1080에 대한 정확한 사양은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정확한 사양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릴게요. 전문가들은 이 제품에 대해서 삼성전자 5G 스마트폰 갤럭시 A51 그리고 A71에 반영된 갤럭시 엑시노스 980보다 여러가지 측면에서 진화된 제품으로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 여기 A51과 78은 중저가용 폰입니다. 5G. 그리고 아까도 언급했다시피 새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엑시노스 2100이 공개가 지금 임박해 가고 있어요. 삼성전자가 지금 공개하는 엑시노스 1080보다 스펙이 훨씬 높은 엑시노스 2100의 공개가 지금 임박한 상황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 제품은 삼성전자 갤럭시 S21에 들어갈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말하자면 전작에서는 S20와 같은 경우는 엑시노스를 적용하지 않았어요. 국내용에서. 그런데 이것은 적용하겠다라고 말을 한다면 그만큼 성능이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각에서는 내년 1월 말에서 2월 초 갤럭시 S20가 지금 출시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삼성전자가 이렇게 파운드리 분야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 분야에서 약진을 하려고 태동할 수 있는 가장 큰 여지를 준 것은 미국의 화웨이 제재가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큰 영향을 준 거죠. 화웨이 제재가 삼성전자에게 한두 가지 이득을 준 게 아닙니다. 스마트폰도 그렇고요. 그리고 통신장비도 그렇고 이번엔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까지 영향을 줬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화웨이는 자회사인 하이실리콘을 통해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자체 개발해 왔습니다. 그리고 화웨이는 이 제품을 화웨이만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샤오미, 오포 등 중국의 다른 스마트폰 회사들은 퀄컴, 미디어텍에서 어플리케이션을 프로세스를 조달하고 있죠. 그런데 왜 영향을 줬느냐라는 거죠. 화웨이 것만 사용을 하고 그리고 샤오미, 오포는 다른 스마트폰 업체인 퀄컴, 미디어텍만 이용을 하는데 왜 삼성전자에게 기회의 땅으로 오느냐라는 거죠. 그 이유는 화웨이 제재로 인해서 스마트폰의 위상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영향으로 기회를 잡은 다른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이 생산량을 급격히 늘리고 있는 상태이죠. 이러한 이유로 중국의 스마트폰 업체들로서는 AP를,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추가로 확보해야 될 필요성이 커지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성능이 향상된 엑시노스가 그들의 눈에 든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고, 이번에 중국에서 공개를 왜 하냐 하면 중국 업체들의 요청에 따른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샤오미 납품으로 세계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에서 삼성전자의 위상이 화웨이를 누르고, 화웨이의 하이실리콘이죠. 하이실리콘을 누르고 확실한 3위로 올라갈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어요. 현재 샤오미, 오포 등에 주로 공급되는 업체는 퀄컴, 미디어텍인데 이들의 점유율 일부를 빼앗아 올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전체적인 점유율로 보면 그들의 점유율이 훨씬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만 가장 큰 것은 화웨이의 점유율을 빼앗아 올 수 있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죠. 2분기 기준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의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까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림, 그 그림이에요. 퀄컴, 미디어텍, 하이실리콘, 삼성전자, 애플 이 수준이에요. 그리고 유니SOC라고 있죠. 예, 이것은 중국 업체입니다. 그것은 일단 봐주시면 되고, 지금 삼성전자만 이렇게 뛰고 있느냐? 퀄컴, 미디어텍도 같이 뛰고 있어요. 그래서 퀄컴도 화웨이의 빈자리 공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퀄컴도 5G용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low-end, 즉 저가 영역까지 지금 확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스냅드래곤 600 시리즈에서 5G 칩셋인 스냅드래곤 690 5G가 나왔습니다. 퀄컴은 현재까지 내놓은 5G 칩셋 가운데 가장 low-end 제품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전에는 5G가 이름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4G까지밖에 적용하지 않았는데 690이 나오면서 5G가 적용이 가능해진 거죠. 이를 앞세워서 오포, 비보, 샤오미 등 중국 중저가 폰 제조사들을 공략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퀄컴은 이미 스냅드래곤 700을 통해서 다양한 스펙의 5G 전용 칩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스냅드래곤 765 5G, 스냅드래곤 765G 5G, 스냅드래곤 750G 5G 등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이런 칩들이 있어요. 가장 하이엔드 영역인 스냅드래곤 800 시리즈에서는 스냅드래곤 865 5G의 라인업이 지금 갖춰졌습니다. 지금 얘기가 865 나왔죠? 이 865가 어디에 언급이 됐냐? 지금 1080, 1080에 지금 언급이 되었어요. 이게 거의 버금가게 만들어졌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잘 팔리면 좋죠. 그리고 이것보다 더 능가한 제품이 곧 나온다고 하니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디어텍도 마찬가지로 아까도 언급했다시피 성장 중인데요. 미디어텍은 중저가 폰을 중심으로 성장을 하고 있죠. 오히려 퀄컴보다 미디어텍이 더 강력한 도전자이지 않느냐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이엔드급보다 low-end급이 더 많이 팔리기 때문이죠.
다양한 5G G칩 라인업을 갖춰서 중저가 폰 선택의 채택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시장조사업체 카운터포인트에 따르면 화웨이로부터 주문이 늘어난 미디어텍은 지난 2분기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점유율이 24%에서 26%로 상승해서 지금 2위를 유지하고 있다. 이때 당시에 화웨이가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의 생산을 중단 선언을 했죠. 하이실리콘을 통해서. 그러면서 어디 제품을 원했느냐? 삼성전자와 미디어텍 제품을 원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퀄컴이 미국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퀄컴은 이것에 대해서 응답하지 않았고, 그리고 미디어텍이 응답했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독박을 좀 쓴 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중요한 것, 삼성전자는 그때 화웨이 공급을 포기했습니다. 저는 그걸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미디어텍 공급을 계속했죠. 공급하고 이번에 마지막에 충분히 더 많이 만들었는데 결국 못 팔고 독박을 지금 쓴 상태죠. 그리고 이 독박을 쓰고 있는 것을 지금 저가로 지금 팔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실리콘이 나온 그 줄어든 만큼 다른 회사들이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애플도 마찬가지입니다. 애플은 아이폰 12를 출시를 통해서 지금 글로벌 5G 시장이 더 활성화되면서 애플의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의 영역도 늘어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화웨이가 빠진 자리, 화웨이가 그만큼 안 팔렸던 자리에 애플이 하이엔드급으로 치고 들어가겠다. 그리고 지금 low-end급도 지금 만들었죠. 하나 물건. 이것도 치고 들어갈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글로벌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냐 라는 거죠. 지금 성장을 계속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5G 그리고 4차 산업혁명 이렇게 계속 넘어가는 시대에, 특히 4차 산업혁명이죠. 4차 산업혁명으로 넘어가게 되면 4G로서는 좀 다 감당이 안 돼요. 5G로 계속 넘어가야 되는데 그 시기가 언제 나올 것이냐, 그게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완전한 5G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들 싫어하죠. 그런데 언젠간 옵니다. 그 언젠가 오는 그것을 위해서 지금 5G 통신 장비가 계속 만들어져 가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만들어 가고 있는데 미국의 중심의 생각에서는 스마트폰이 중심이 아니에요. 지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통신 장비를 스마트폰보다 더 윗단계로 보고 있고, 그러면서 그것에 대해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스마트폰도 중요하죠. 스마트폰은 중국의 스마트폰을 중국 내수로 만들어버리겠다 라는 계획을 가지고 미국은 화웨이를 계속 누르고 있어요. 또 이번에 메이트 30 시리즈죠. 아, 40 시리즈다. 40 시리즈가 이번에 나왔는데 거기가 뭐가 들었느냐? 위안화 지갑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내용도 지금 만들어 놨는데 만들어 놓은 거 여러분들에게 또 공개를 할게요. 그래서 지금 카운트 포인트에 따르면 올해 글로벌 5G 스마트폰 시장 규모는 2억 3,500만 대에서 내년에는 5억 9천만 대 수준으로 성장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4차 산업혁명의 기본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기회를 전 세계적으로 놓치지 않고 싶은데 화웨이는 놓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요. 특히 스마트폰 분야에서 쪼그라들 것이 예상이 되면서 이를 차지하려고 하는 업체들의 치열한 신경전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삼성전자가 새로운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 엑시노스 1080을 이번에 11월 달에 오픈합니다. 이것은 중국에서 하는데 특히 중국 업체들의 구애, 그리고 중국 업체들이 어떤 것인지 더 보고 싶어하는 마음에 중국에서 개최를 합니다. 이것이 잘 진행돼서 파운드리 분야에서도 더욱더 성장하는 삼성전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